네, 잠시만요라고 말해버렸다. 됐습니다.
우리도 가서 양념치킨의 맛을 한번 볼까요?
와.
저 그 가게에서 다시는 안 시켜 먹으려고요.
와.
양념치킨.
저 당분간 치킨 못 먹을 듯.
아, 긴장된다 또.
어우, 더워 보여.
아, 안 그래도 더운데, 역, 불바다.
캐스팅을 준 미치겠네.
갈아입고 왔다고. 옷 갈아입고 왔다고요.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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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베라님 사우나복 보신 것 같아.
저희 사우나복으로 올 걸 그랬나요?
아, 아, 여기, 여기는 사우나 불가마. <laughs> 틀린 건 아니다.
아, 사실 준비를 하나 더 해놨던 게 저기 그 초코버타리였는데 그 너무 지장 갈까 봐.
아.
아니 여기 치킨이 있는데 진짜로?
네.
치킨이다.
저렴하게 저렴하게 코스 해 봤습니다.
닭이다.
그러, 그러게 진짜 검정색으로.
저렴하게 저렴한 매우 저렴한 코스프레.
짜장 치킨이다.
어우. 중요한 거 없앨 뻔했네.
어?
중요한 거 안 킬 뻔했네. 진짜 중요한 거. 끄고 갈 뻔했지 뭐예요. 하핫.
용, 용탱할 뻔.
하핫. 아 주차 어떻게 해야 되지? 응?
맨 처음엔 열두 시 주차 아닌가요?
그러니까.
위쪽으로 주차하셔야 돼요.
그쵸.
아.
네.
그렇다고 합니다.
늦었어요.
어.
우왕 줄 가져가요.
들어가요.
어. 어. 죄송. 저 생존기 늦게 킴. 아 줄만 가져가고 생존기를 안 킴.
어 중앙으로도 해요. 중앙으로 와요.
마력 영상 보기.
전부 다 중앙으로 와요. 이거 쳐요.
어, 이,
네?
어디로 튈지 몰라요.
다시 나와야 되잖아요.
왼쪽.
왼쪽 날개.
보스 보고 왼쪽이에요. 보스 보고 왼쪽.
어머!
어, 와우.
어머.
내려오세요. 내려와야 돼요.
아. 주차 염병이다 씨.
늦었어요. 예. 여기 주차 빨리 해야 돼요. 어둠 불고 음 터져요.
음,
안녕.
어, 예.
안녕.
아 염병 천병. 죄송해요.
주차 일 번 징이 중앙에 가도록 해 주시면 돼요.
네.
네네.
<laughs> 나이트가, 나이트가 모든 공대원을 조종하게 하게 되는데.
어.
부두술사 나이트.
한 더.
왼쪽. 보스 보고 왼쪽이에요. 어둠 불꽃 자리 가세요.
어 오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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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올라와.
간다.
제발 올라와.
간다.
와.
<laughs>
올라오세요.
아.
그럴 수 있다. 저기 여기 주차가 빡빡해요. 주사위 보세요. 머리 주사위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에요.
으악, 일 번이야.
아, 팔, 어, 어디야?
뭐냐.
칠 어디야?
어 나 어디지?
어, 어? 어, 여기, 이보세요.
또 여기요. 또 여기, 또 여기요. 기니님 여기.
아 죄송해요.
여기?
네. 오 육 칠 팔.
그쵸.
일, 이,
네.
죄송해요.
지금 일, 이, 삼, 사, 일에 오가 오가 오고요.
일, 오.
육이 이고, 칠이
네.
아.
삼이고.
네, 맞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헷갈리네.
건부 아까부터 계속 <laughs> 제정신이 아닌.
<laughs>
일 에서부터 사 는 그냥 숫자집 보시면 되고요.
영원.
오 부터는 저 일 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오 육 칠 팔 네.
네.
중앙 오세요. 중앙 오세요. 중앙 오세요.
아 갑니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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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큰 거, 큰 거. 올라가세요. 보스 정면 보고 왼쪽이에요. 네. 네. 딱 됐어요. 살짝만 네.
어.
잘 됐어요.
어.
어둠 불꽃.
공대 그 원숭이 개인 있을 때가 있는데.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주사위진 보세요, 주사위진. 템버 와요. 뒤로 오세요.
우와!
오 메라님 진짜 헐레벌떡. <laughs>
오지는 무빙.
광딜, 광딜. 여기
이것이
아, 겹쳤다.
날개 쓸게요.
지역대의 힘. 이 계속 여기다 둬도 되나요?
요 살짝 위로 가셔야 돼요. 아까처럼 위쪽으로 괜찮아요.
아.
네. 중앙 모이세요. 큰 거인지 작은 거인지 볼게요. 중앙, 중앙. 네. 아직이에요. 가만히 있다가 에이디로 요쪽 위쪽 D A D I.
지라고요?
여기로 가만히 징 유도할 거예요. 개인 징 유도할 거예요.
우와!
네. 날개 볼게요. 보스 보고 오른쪽. 템버 와요. 여섯 시 쪽으로 가세요. 템버 여섯 시 쪽 대기.
오, 진짜 운동에 미쳤네.
어 어 어 어.
줄 가져가세요. 네.
아 선생님.
아, 사람 살려.
네.
선생님 멘탱해 주세요.
중앙 오세요. 중앙.
주차.
아, 이게 뭐야.
얘 이제 가요. 큰 거요 위로.
아
얘 이제
아,
크레님이 여
상계요.
없다, 없다.
크레님이 여기 주차 지역 지옥이라고 했을 때 알아봤어야
머리 상계. 중앙에 외곽으로 외곽 상계.
한 개다.
어디지? 아이씨, 반대다.
어 아이 아이 아이님 여기가 아니에요. 아이님 여기 탱일 자리.
어, 여기 아니에요?
근데, 근데 대충, 대충 상계하면 안 되나요?
네 그래요. 어차피 처음인데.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템포 빨라요?
교수, 교수님 진도가 너무 빨라요. <laughs>
저희 초반 좀 보셨더라 보실래요?
이거 탱커 왜 이렇게.
이게 좀 빨라요.
그- 그니까요.
어. 속도 좀 빨라요.
뭔데 이거 왜 이렇게 빨라? <laughs>
그게 영상에서는 기믹 설명하고 지나가고 기믹 설명하고 지나가고 근데 이게 그냥 그 시점 영상 보니까 그냥 후루룩 지나가더라고요.
사람 살려, 이게 뭐야?
그냥 보고 아 이거
<laughs>
쪼끔 체크하고 가셔도 돼요. 왜냐면 삼 층은 더럽게 빠르고 정신이 없는걸요. <laughs>
어, 너무, 너무, 생각보다 너무 빨라요. 영상 생각하다가 공략 영상만 봐갖고.
음.
무인은 무력으로 해결하자고 하시는.
<laughs> 저, 저도 무인인가요?
어.
저 멘탱 못하겠어요. <laughs> 저 진짜 못하겠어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눈물 줄줄. 눈물 줄줄. 아 너무 웃겨. <laughs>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해 봐요.
아 용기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약한 소리 할 수 없지.
중앙 쉐어 상계.
아.
어
어어어, 어어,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여기로. 중앙 중앙 두 이 인씩 맞는 거.
우와!
아이고.
오.
뭐지? 아, 내가 여기구나.
예예예.
저 맨 앞으로 갔었어야 되는데.
어라?
이거 전체 쉐어예요? 아니면은
아니요. 둘 둘씩 맞는 거요.
그, 둘둘, 둘둘씩 맞는 건데,
둘둘둘둘.
네.
이거, 아,
어라.
터져요.
맞아요.
안녕.
안녕.
웽 웽. 하.
아, 너무 빠르다.
하.
영 점 오, 영 점 오 배속. 제발. 좀만 느려줬으면 좋겠다.
안 될 듯. <laughs> 햄버 곧 와요. 여섯 시로 바로 이동해 주세요. 가져가세요.
오.
미치겠어.
아.
금콩을 못 치겠어.
뭐 이상한 소리 들려요.
중앙, 중앙, 중앙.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요.
중앙.
음.
줄 나와요. 이 번 표기하고 숫자 먼저 쳐 주세요.
어 멘탱은 표기 안 할 테니까 그냥 피 빠지는 거 먼저 해 주세요.
어?
<laughs>
어, 멋이네.
<laughs> 뻔뻔함이 정도를 넘는.
이
맞아. 게짱 아프다 그랬어. 어.
줄 보세요. 줄.
어 맞아. 줄 줄 줄
아이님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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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줄 보세요. 자기 반대편.
어 선생님 저 기억 안 나요.
디니님 위쪽이에요.
어떡하죠?
열두 시. 디니님 위쪽이에요. 열두 시. 열두 시에요, 열두 시. 뒤로 살짝 빠져요. 두 줄짜리. 오.
오.
음.
아. 집중을 위해서 이거를 끄겠어요. <laughs>
햄버 와요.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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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어라?
어라, 안녕.
줄을 줄을 <laughs> 주르륵.
르르르르.
예. 내려갔는데 쪼금 짧았어요. <laughs>
방금 묵음의 원숭이 소리 들렸어요.
괜찮아요. 여기 멘트 힘들어요. 잘하시는 거야. 주사위 숫자 보세요.
뭐야, 나.
네. 육 번이세요, 메라님. 네.
어, 예.
어, 잠시만요.
어?
아이.
어, 숫자 안 보여서 뭐지? 이러고 있었어요.
어? 아이님 왜 이쪽으로 와요?
응?
어, 와이?
제가 예정지가 왔어요.
뭐야, 이거?
<laughs> 죄송해요.
우리 둘 좋았는데 왜 이리 왔어?
뭐야, 이거?
아이님 아마 삼 번 쪽일 거예요. 칠 번이었죠?
네, 저 칠, 칠이었어요.
응. 응.
소혜님과 나 사이에 끼어들다니. 용서하지 않겠다.
아이님 와리가리 하고 있는데 저 아이님 숫자를 못 봐갖고.
'우리 자기 질투 났구나.' 이러고. <laughs> 주사위 숫자 볼게요. 아이님 이 번이에요.
<laughs> 네.
아이아이 잘했다잉. 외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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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곽. 저 저 내려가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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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제가 밑이에요, 키잉님.
아니 그냥 거기 있어.
아.
응, 그냥 어,
<laughs>
아르르.
거기 그냥 있어.
자 자리에 맞추려고 했는데. <laughs>
아이고,
모르, 모르, 모르겠어요. 저 힘냈다.
<laughs> 아니에요. 근데 제가 그냥 이 있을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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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어.
<laughs>
괜히 오지 말고.
네 알았어요. 훌쩍. <laughs>
잠깐만, 나 그 돌리 컨닝 페이퍼 좀 잘 좀 펼쳐볼게.
나이트님 배려를 좀 해드리려고 했는데 자꾸 이렇게 나오시면
배려도 발로 찬 나이트 됐어. <laughs>
남을 배려하는 마음, 어이.
거였네. <laughs>
남을 칼로 배려하는 마음.
훌지러.
아오.
아. 그
오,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아니 힘들었어. 먼,
아 힘들 힘들 만했어요.
먼 길을 와갖고.
그쵸. 그럴 만한 위치였죠. 아이님 때문에 안 클릭돼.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왜 이 녀석들은 인간 디디에 맞들린 걸까요? <laughs> 힝.
음.
음. 원래 뭐든 쫄패 안정화가 제일 오래 걸리니까.
아니, 자자를 생각해봐요.
맞아, 맞아.
끔찍했다, 진짜.
아 근데 솔직히 사 층 어후. 어 오른쪽. 따님 옆쪽으로.
또 오른쪽 왼쪽 헷갈리고 앉았지. 밥 먹는 손이 어딘지도 모르고.
아이님 여기.
왜 밥을 밥을 왼손으로 먹을 수도 있잖아.
아이님 여기. 아이님 저예요.
왜요?
굿 굿.
결국 애촉을 타버렸다고 하니.
아 예촉 타셔도 돼요, 저 때는.
어, 시시님 반대예요.
아이님 이쪽으로. 네 됐어요.
어, 네, 저랑 반대요.
줄 조심.
나 왜 자꾸 죽지?
아이님 그 돌진에 휩쓸려서 그럴 거예요, 두 번째.
그거 아이님 한 번 맞고 나서 옆으로 살짝 가셔야 돼요.
네. 아,
옆으로 가거나 아니면 사실 뒤쪽으로 빠지는 게 제일 안전해요.
그 자리에 그대로, 네, 그대로 서 계시면 안 돼요.
그냥 뒤로 뒤로 한 걸음 간다 정도?
아, 뒤로?
그러면 안정적으로 빠지거든요.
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구나.
네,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예예. 맞아요. 그 그거에 휩쓸리신 것 같았어.
음, 음.
그러다 말을 듣지 않는 퀸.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왔는데? <laughs>
왜, 왜 저기로 가는 거야?
퀸 사랑해.
아이, 이 미친 로봇이 진짜.
응?
어? 저 칠인데?
여기,
제가 칠인데?
음.
아이고야.
어?
응?
응?
제가 칠이었,
한 분이, 한 분이 육이에요.
제가 칠이었는데. 내가 잘못 봤나?
진심,
칭호 끌까? 주사위, 주사위 방해되니까 칭호 끌까?
그냥 이름을 끄세요, 이쯤 되면. <laughs>
머리 위에 아무것도 남기지 말아요.
주사위 보세요.
육이 어디죠?
아이님 칠 이에요.
이 번.
맞게 왔는데?
음.
나 육인데?
아이님 아이님 칠 이에요.
저기, 저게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육이라고요? 내가 육. 잠깐만, 내가 오.
저, 제가, 제가 잘못 가서 저 삼 가야 돼요.
죄송해요. 저도 잘못 봤다.
와 다 터지나.
터져, 터져. 모르겠다. 저도 잘못 간 것 같아. 알겠어.
잠시만요. 칭호 좀 끌게요.
전 친구 다 꺼져 있어서.
어. 에이 디 사이.
아, 어, 어, 아.
오른쪽이에요. 어우 아 내려갔대. 어우.
아니!
무슨 일이 있었나요?
잡느라 오지 않으셨어.
아이님 저요. 아이님 저요. 네. 어 죽으셔요.
어?
맞으셨어요. 일 번 쪽.
어.
어 와우.
죄송해요.
아오.
빵빵.
빵빵.
다음에 영식으로 와도 흑마로 오지 말아야지.
<laughs>
뭘 흑마를 안 온다고요?
아, 흑,
근데 애촉을 포기하실 거예요?
아, 근데 애총 너무 꿀이다.
뭘, 뭘 흑마를 안 와? 뭐야?
영식을 흑마로 안 오시겠다는데?
앞으로?
네, 애촉 포기할 수 있어요?
근데 애총 너무 꿀이네요. 아, 하지만, 아, 오늘 기믹, 이 삼 층 기믹도 거의 대부분 뛰어야 돼서 아무것도 못한다고요.
괜히 사면마루 이스택을 준 게 아닙니다.
근데 이게 이동, 이동기를 쓰기엔 위험도가 좀 너무 높아요, 기믹이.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이카로스도 딱히 못 쓰겠어.
메라님 씨지.
네네네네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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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어라, 어라?
공기님 여기 아 잠깐만요. 아 여 여기네. 죄송합니다. 아이고 허이야. 제가 알아서 합니다. 왜 됐지?
허허, 저 녀석이. 그쪽에 퀸 하나 보내드렸습니다. <laughs>
아. 저희가 힘들다는 거 어찌 아시고.
네.
감사합니다.
근데 못 잡아요.
아니 야야.
어라?
쓰 쓰셔도 됩니다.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리고 졸라 아플 거예요.
아플 거예요. 이역으로 했어요.
어, 너무 아픈데요?
중앙에 날개 필 거예요. 중앙 모여 계세요. 이거 되게 늦게 캐스팅돼요.
어, 큰- 큰일 났다.
늦게 캐스팅돼요.
여기, 여기서 썼어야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날개 펴요. 뒷심이 없어! 아파요.
어.
어 그래서 템버 바로 나와요. 뒤쪽으로 가주세요.
그리고 이 나이트는 이제 물몸이 됩니다.
아, 지금도 물몸인데, 씨.
아 이젠 안 돼요. 해 나와요. 색깔 할 거예요.
와, 사랑니 나와요.
탱이랑 징어로 나눌 거예요. 탱일 탱일진.
아, 와, 와, 와.
밭에다 깔아요. 밭. 징에다가 정확히도 해요. 가까우면 터져요. 중앙, 중앙. 위로 주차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중앙에 모여 있어요. 중앙. 쉐어 상계 랜덤.
뭐야, 이거.
쉐어 상계 랜덤이에요. 작은 거는 고정이에요. 쉐어예요. 터지는 거 보고 가요.
어라? 어라? 여기가, 여,
우리 위쪽지 쉐어징. 어
어라?
어, 어디야?
어라? 아니, 어,
아래로 가야죠.
아, 씨, 어디야?
어, 멘탱이 위 아니에요?
위아래로.
아,
이거 조 바뀌어요.
네?
아, 맞다. 서필조가 아래고,
어? 에?
나도 헷갈리는데.
서필조가 아래고 매니저가 위에 아니에요?
여기, 여기 처음 봐가지고.
아, 저 맞지 않아요?
<laughs>
아닌가?
아, 이억을.
잠시만요. 일단은
어, 죄송합니다.
이거 좀 더, 좀 더 보다가 그냥 저기
모르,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게
하죠.
응, 응.
아지랑이 영천이에요.
음, 모르, 모르, 모르겠어.
근데 거기 처음 갔으니까요.
모, 모르,
네.
응, 응.
모르겠어.
넘어갔다, 우리.
아,
아.
그래도 넘어갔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도 되지 않을까요?
마트, 마트,
아니면 한 번만, 한 번만 해보고,
이게
마트
더 해보고.
예.
네, 쫄, 그 쫄구간 아, 안정화 한 번만 연습해보고.
아니요. 제가 어깨가 안 움직여요. 여러분 제가 어깨가 안 돼요.
아, 그러면, 그럼, 그럼
이제 안
그럼 여기까지 하시죠.
끝냅시다.
돼요.
예.
네.
<laughs> 이제 안 돼요.
여기까지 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심지어 저분은 이따가
어 저
이따 또 가셔야 되니까.
저녁에도 가셔야 되니까 좋아요.
아홉 시에 가야죠.
이번 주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